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현재 분사는 무엇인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현재 분사, 여러분들께서 외국어 배울 때 아마 많이들 활용하시고 배우셨던 부분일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시더라고요. 현재 분사는 뭐뭐 하고 있는 중입니다. 맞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 맞는데요. 자, 그럴 때 꼭 estar 동사를 써야만 할까요? 아니죠. 그렇지만 많은 책에 estar 동사를 이용을 해서 ando, iendo를 붙이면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 상태야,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기 때문에 아, estar 동사가 필수로 꼭 필요한 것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그래도 estar 동사를 또 빼, 빼놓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estar 동사도 알려드리고 또 분사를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볼까요? 자, 우선은 분사, 현재 분사를 만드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ar로 끝나는 동사입니다. Hablar, 또 뭐 있을까요? Pensar, 또 뭐 있을까요? Tomar, 이런 동사가 있고 escuchar, 이런 동사가 있습니다. Hablar는 말하다. 그렇죠? 자, hablar의 어미에 ar를 빼고요. ando를 붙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Hablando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pensar 동사를 한번 해볼게요. Pensar 동사는 생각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무언가를 생각할 때는 pensar 동사 씁니다. 자, pensar 어미에서 ar를 빼고 또 다시 한번 무엇을 붙여요? Ando를 붙여서 pensando. 자, tomar, 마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tomar 동사는 tomar에서 ar를 빼고 또 ando를 붙이면 어떻게 해요? Tomando가 됩니다. Escuchar 할까요? Escuchar 동사는 듣다라는 겁니다. Escuchar의 어미에 ar를 빼고 ando를 붙이면 어떻게 돼요? Escuchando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er랑 ir 동사는 분사격을 어떻게 만들까요? 즉, comer 동사는 어미 부분의 끝부분에 r를 빼어내고 iendo를 붙입니다. 그러면 comiendo 이렇게 되고요. Vivir 동사의 ir, 어미 부분에 ir로 끝나는 부분을 빼고 똑같이 comer처럼 iendo를 붙입니다. 보이시죠? Viviendo 이렇게 쓰면은 현재 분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참고로 이 분사격은 인칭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모든 동사가 우리가 hablo, hablas, habla, pienso, piensas, piensa 이럴 때는 인칭이 있는데 현재 분사는 그냥 딱 현재 분사 한 가지만 존재한다는 거죠. 즉 인칭을 구분을 못하니까 우리가 앞에서 끌어줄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 동사가 필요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나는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야 라고 할 때는 어떤 상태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estar가 필요합니다. 자, 제가 estar 동사를 한번 암기해 볼게요. Estoy, estás, está, estamos, estáis, están.
자, 이겁니다. 이 estar 동사를 써주셔야지만 인칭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고, 그리고 시간적으로 시제가 현재이면은 이게 현재 진행형이 되는 거고요. 또 이 estar 동사를 과거형으로 바꾼다면 과거형에다가 estar 동사 과거형에다가 우리가 지금 배웠던 현재 분사를 붙이면 과거 속에 어떤 행동을 하고 있었던 걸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즉 예를 들어서 estar 동사의 불완료 과거를 해보면 estaba, estabas, estaba, estábamos, estabais, estaban 이렇게 쓰는 거죠. 자, 그러면 estoy estudiando 라고 하면 지금을 공부하고 있다, 지금 공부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하는 거고, estaba estudiando 라고 한다면 나는 그때 당시에 공부를 하고 있었던 중이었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그렇지만 우리가 진행형을 나타낼 때 꼭 이렇게 한 가지 동사만 쓰는 건 아닙니다. 두 가지의 동사를 이어서 쓸 수 있다는 거죠. 아까 estar 동사가 약간 조동사의 느낌처럼 있잖아요. 그런데 이 조동사의 느낌처럼 있었던 이유는 그것은 무엇을 하고 있던 상태였다라는 표현 때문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자, estar 동사에다가 ando, yendo, estoy comiendo 하면 나는 식사를 하고 있는 중이야. Estoy viviendo 하면 나는 살고 있어. 이런 표현이 됩니다. 참고로 그냥 직설법 현재형을 쓰셔도 많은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이 현재 분사의 진가는 바로 이거죠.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이야 이것뿐만이 아니라 한 번에 두 가지 행동을 할 수 있어요. 세 가지 행동도 할 수 있고요. 자, 그렇지만 우리 지금 학습자분들께는 우선 두 가지 행동을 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현재 분사를 배우거나 현재 진행형을 배우면 많은 분들이 다 무엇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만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 우리 성인들이 혹은 많이 스페인어를 쓰실 수 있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건 바로 한 번에 두 가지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예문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이해가 되신지 한번 봐주세요. 예를 들어서 나는 커피를 마셔. 네 생각하면서. 자, 나는 커피를 마셔. 네 생각하면서. 자, 나는 커피를 마셔. 이거 그냥 문장 그대로 쓰시면 돼요. Yo tomo café. Tomo café. 생각을 하면서예요. 너를. 참고로 pensar 동사는 목적어를 받을 때 전치사 en을 쓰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Tomo café. 자, 뭐뭐 하면서라는 부분. 한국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한국말에서 뭐뭐 하면서라는 부분을 ando yendo, 즉 현재 분사를 써주시는 거예요.
Pensar 동사니까 pensando라고 되겠죠? Pensar 어미 r를 빼고 ando를 붙이면 pensando가 되겠죠? 자, 그래서 tomo café pensando en ti. Tomo café pensando en ti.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또 다른 문장을 한번 해볼게요. 나는 공부하면서 음악을 들어. 자, 나는 공부하면서 음악을 들어. 그러면 나는 음악을 들어 공부하면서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Yo escucho música, escucho música 공부하면서 estudiando. 스페인어라고 한다면 español. Estudiar 동사 뒤에 언어 걸 때 관사 빼는 거 알고 계시죠? Estudiando español. Yo tomo café estudiando español. 나는 커피 마셔. 스페인어 공부하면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혹은 다시 나는 공부를 해. 커피를 마시면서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Yo estudio. 커피를 마시면서 tomar 동사니까 tomando. Yo estudio tomando café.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현재 분사격은 뭔가를 한 번에 두 가지 행동을 나타낼 때 우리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나는 무엇을 한다, 무엇을 하면서, 한국말에서의 어떠한 행동을 하면서 라고 할 때 그 부분을 ando, iendo가 해당이 되는 분사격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현재 분사에 대한 거는 제가 오늘 이렇게 한 번으로는 못 끝내고요. 다음 시간에 한 번 또 이어서 다른 내용을 조금 더 추가해서 연결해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서 스페인어가 정말 필요하시는 분들이 제 강의를 듣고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매번 강의를 찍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궁금하고 또 배우시고자 하시는 부분들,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나 댓글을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실비아가 정성껏 준비해서 여러분께 또 찾아뵐게요. 자, 여러분, 저는 살아요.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Vivo pensando en ti 혹은 Vivo pensando en ustedes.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가 Vivo pensando en ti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세요. 자, 감사합니다. 실비아였습니다.